아니요.
상대 hi hi.
주인이 또 만나네.
맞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저도 한 수 가르쳐주세요.
밑방 한 번만 떼줄래? 아, 내가 짤게.
수류탄.
밑방 떼줄래 이제? 네.
광장 땅 광장.
광장 나가서 봐. 광장 나가서 봐. 광장 나가서.
밑방. 밑방 P40. 성현.
광장 하나.
쌍문
패스 하나 했어요. 쌍문
패스야. 광장 패스야.
패스 라플인 거 같은데?
이거 센 있다 센 있다.
쌍문 다운.
다운이다. 쌍문.
형 올라왔어. 밑방 나왔어.
물방 하나 있어요.
아, 네, 여기 내 앞에.
어디?
나가서 친구야.
나이스.
친구야, 너 정말 대단하다.
내 앞에. B 밑방 나왔다 했잖아.
야, 광장 항방보다네. 야, 광장 나가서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광장 나가서 봐야 돼 혼자.
안 나가 있길래 내가 죽을 나갔더니 씨발.
그 시계방에서 봐줘 형.
시계방에서?
아, 광장 한 명 나가고 시계방에서 쌤 봐줘.
왔다.
뭐야, 물방 들어왔다. 물방 다운 물방 다운.
더 들어온 건 없어.
아, 우리 어디야?
야, 모르잖아 류야 이렇게 보면.
아, 내가 볼게 그러면.
모르지. 이미 나 뒤늦게 빼고 본 건데. 나 쌍문 보다 온 거야.
이거 광장 있는 거 같은데?
야, 센쇼 나온다. 센쇼 둘, 센쇼 둘, 센쇼 둘
B조심 B조심.
아이고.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잠깐만.
까비 까비.
실패. 레드팀 승리.
아, 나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응. 그래?
최경탄 투척.
나이스.
센터운.
수류탄 투척.
밑방 잡아.
광장 스나 혼자 봐봐.
내가 센.
오케이.
물방 있고.
나이스.
물방 있고.
센이다 센 하나 있다.
와, 씨발 센쇼.
오이야.
센쇼 둘, 센쇼 둘.
센쇼 둘, 센쇼 둘. 아, 나 다 못 놓쳐. 아, 씨.
아.
수류탄 선물 갑니다.
센스나.
하단, 하단, 하단.
하단. 센 둘 가자. 하단 먹혀있어.
저 뭐 쌤멀리 있어, 쌤멀리 있어.
아직도 안 된다 이거?
미션 실패.
까비 까비.
레드팀 승리.
아, 삐 뚫린 거 아쉬운데?
5대 2를
1라만 막아보자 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야, 센
수류탄.
센 사운드. 센쇼. 센.
센쇼 다운. 하나 더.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물발 코스나.
물방 앞에까지.
물방 보고 있어 우리?
물방 앞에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내가 쇼이 거 찍어줄게.
기다려봐.
야, 물방 들어왔다. 하나.
야, 아니야.
센 있어, 센쇼 있어.
아, 여기.
만약에 형 B 봐도 돼.
잠깐만, 내가 나가볼게.
라스트 모르겠다. 스나.
아, 씨발.
센 조심.
밑방 조심, 밑방 조심.
밑방.
밑방, 밑방.
유리탄 발사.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이거 광장 폭 하나 까줄게 바로.
비비지 투척. 신세경 수류탄 배달갑니다.
이거 폭 빠진 거.
광자 땅, 광자 땅.
광장 다운.
나이스.
형 들어오면 말해, 바로 붙어줄게.
광장 하나, 광장 하나, 광장 하나 있어. 나필, 나필.
A 조심.
은하는 A로 갑니다.
광장 셋?
A 지역으로 가면 유리할 것 같아요.
세이 조심. 아니, 물방 조심. 나이스.
야, 돌린 것도 몰라.
물방. 광장 셋이라며 물방 조심할 필요 있어?
아, 광장 셋이야? 나이스.
세개 떨어졌어.
잠깐만, 나 나가볼게. 내가 쌍문 나가볼게.
형 쌍문 패스 해 있는 거 모른다.
쌍문, 쌍문, 쌍문.
아, 뭐야.
광장, 광장, 광장.
아, 광장. 아우, 나 이거 다, 잠깐만. 미쳤나봐 나.
박스야, 박스, 박스, 박스야. 광장 박스.
아, 씨발.
형들 나 뒤치기 가는 중.
박스. 나 한방 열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열고 있어. P, P 반, P 반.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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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P50. 방방이.
기다리. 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가만히 서 있는지를 못 맞췄어.
방금 말한 형 마이크 소리 좀 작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나 마이크 작다고?
어.
아, PC방이라 나 소리 키우면은 주변 소리 다 들려.
아, 오케이, 오케이. 샘폭 맞은 거 없었고.
언제요? 없어. 쌤 나온 거 없어.
애설대 나 3, 4. 애설대 나 3, 4.
오케이.
아, 볼래?
아, B설대 나 3, 4. B설대.
광장 폭 날라왔는데.
얘네 스나, 얘네 스나 두 명이야?
야, 거기 폭 조심해.
어, 스나 둘.
아, 이거 쌍문까지 클이거든?
유리탄 발사. 오, 크게 터진다.
잠깐 광장으로 갈게.
광장 붙어줄게 그러면.
잠깐만, 이거 다 클인데? 클인데? 잠깐만.
얘네 존나 안전하게 보는 것 같은데?
어, 다클.
기다려봐.
이거 쌍문 넘어갔니 몰라?
수류탄 투척.
왼쪽 낚시 모르는 거 아니야?
다운, 삐설 다운이야.
나이스.
어, 쌍문 왼쪽 낚시 몰라. 쌍문 왼쪽 낚시 몰라.
지금 가는 중, 우리 광장이야. 나 쌍문 checking 해볼게.
폭 있으면 쌍문 왼쪽 폭 던지고 가야 돼.
야, 물방 다운, 물방 다운. 물방 다운.
유리탄 얍.
왼쪽 폭 안 맞았어.
A 가봐, A 가봐, A 가봐, A 가봐.
A클, A 설때 클.
주방 다운.
오, 저도 한 수 가르쳐
서로방
나 원문 보는 거 보는
주세요.
낚시 조심하고.
중, 원문 보는 거.
A설?
아, 있다, 있다. 와, 물방, 물방, 물방.
A 지역으로 가면 유리할 것 같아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물방.
원문 보고 있어.
라스트 물방, 라스트 물방.
어디야?
센쇼 같은데? 물방 쪽, 물방 쪽. 내가 센쇼 볼게. 물방 봐줘봐.
어? 어, 물방 입고. 물방 입고 사운드.
아, 얘 B설인 줄 알고 처음에 그거 했나 보다.
나이스.
미션 성공.
오,
아니, 아니야. 거기 같이
레드팀 승리.
잘하시네요.
있던 거야.
아, 좋았다, 좋았다.
센슛 한번 바로 나가든가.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나 턴 좋은데?
센폭 날라온다.
쌤폭 맞은 거 없고.
어?
아이고. 어디야?
삐설 때 POC.
아,
어, 센 다운.
Headshot.
야, 편한 POC, 편한.
형, 밑방형
B쪽 POC.
야, 폭 조심해라, 여기.
들어갈 수 있어?
설대 있다. 설대 POC 다운.
나이스.
아, 화다, 화다.
야, 이게 안 죽어?
미션 실패.
아이고, 까비, 까비.
블루팀 승리.
아, 자꾸 건 알바레스는 설마 했는데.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나 B 난간폭 한번, 아니, 저 어디냐. 그거 폭 한번 갈겨볼게. 센 안 보이고.
신세경 수류탄 배달 갑니다.
형, 나 여기 부팅해줘, 부팅해줘. 재킷이 형. 그냥 여기 넘어가서 앉아줘, 넘어가서 앉아줘.
나?
앞에,
이거 반지하야, 반지하.
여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올라와서, 앉아줘. 하나 있다.
16박, 16. 아,
잠깐만, 잠깐만. 하나 있었는데,
하단폭 못 가나?
나 폭 썼어.
하나 있었는데 빠졌나봐. 형, 좀만 오른쪽 와서 앉아줘.
빠졌어. 아, 있었다, 빠졌어.
더, 더, 더. 됐어. 잠깐만.
지금 반지 그 앞에 계단도 있어. 그 밑방역 그 앞에 있어. 앞에 그 계단 위에 있었어.
응.
설대로 갔다.
알았어.
그러면
아, 근데 이거 열면 나 화단한테 죽을 것 같은데.
아니, 화단이 안 보여. 잠깐만.
화단.
화단이 레이더 찍히는 거 봐봐, 형들. 아, 빠졌어.
오케이.
아, 아다리 안 맞다.
이거 물방에서 스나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물방스나에서 보고 있나 보다. 아, 이거 무조건 나올 텐데.
아니면 이거 밑방형이 막 쏘면서 거기로 어그로 끌어볼래? 그 16박 나오게끔?
맞아, 어그로 끌어봐.
이거 나 물방, 아니 물방 한번 들어가 볼까?
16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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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6박.
아, 형!
어? 뭐야?
나 낙댐.
아, 쏘리.
낙댐. 형 나온다고 말해줘야지.
아, 씨발, 낚시.
아, 나 피일인데.
아!
아, 쏘리 쏘리.
유리탄 야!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Nice.
하단 다운, 하단 다운, B 다 다운, B 다 다운이라고.
화단 다운.
이번에 B다. B가 확실해.
아니, 얘 왜 안 나가?
아이고.
아니, 뭐야.
<laughs> 아, 나 피일되고 시작했어. 씨발.
미안 미안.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laughs>
나올 건 말해주지.
쏘리.
아, 좀 하지.
어, 포포포포. 잠깐 화단폭 하나만 갈겨볼게.
형, 광장 크린 거 같은데 광장 올래?
신세경 수류탄 배달 갑니다.
오케이.
쌍문스나, 쌍문스나.
기다려, 가는 중.
쌍문 빠졌어.
수류탄 선물 갑니다.
쌍문 빠졌어, 빠졌어.
내가 설대포 까줄게. 기다려봐. 기다려. 들어가지 마. 기다려. 들어가지 마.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땅 보면 안 나오기만 막아줘봐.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라프리 막아줘봐. 라프리 막아줘봐.
수류탄 투척!
설대포 안 막았어. 앞에 있나?
어디 숨어있는 거 조심.
아, 한방 한방. 한방 좌측.
나 원문 쬐는 중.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한방 좌측, 좌측. 왼쪽. 나이스.
물방 다운.
설대 있어, 설대 있어, 설대, 설대 설대 쏴.
할 때 있다.
원무 필!
A 지역으로 가면 유리할 것 같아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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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원무 다운이다. 얘 둘 다 B 쪽일 듯?
우리 A설 중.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원문, 아, 더. 형이 거의 째줘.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일단 목숨 하나 벌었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왜 광장을 왜 안 오지?
감스나.
오케이. 나 화단폭 하나만 더.
그냥
나이스.
광장 다운, 광장 다운.
저도 한 수 가르쳐주세요.
센 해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센이 할게.
형, 시계방 있다.
시계방. 시계방 다운.
나이스.
한방 한방. 나이스.
수류탄 투척.
나이스.
미션 성공.
수고했어.
레드팀 승리.
됐다.